뭘 많이 준비했어요.
뭘 많이 준비했어요.
예, 그러면 국회만 딱 점령을 하면 이제 계엄 해제를 못하니까 시간 여유를 두고 제일 먼저 지금까지 모든 선거가 부정선거였다. 이렇게 해서 국회를 사실상 이제 해산시키고 그다음에 이걸 하려고 그랬어요.
부족한 계엄의 명분은 나중에 이런 소요 사태나 이런 걸로.
막 그렇게 갔으면 이제 이게 혁명적 상황으로 가죠. 더 확대 증폭된 1980년 5월 상황으로 이제 가는 거예요. 근데 얘네들이 초장에 실패했네? 아니, 계엄군도 오기 전에 국회의원들부터 와버렸어.
<laughs> 그리고 시민들이 더 먼저 가가지고.
아니, 그 헬기 소리도 아직 안 나는데 야당 대표가 막 SNS 라이브 켜고 막 담 넘어 다니고 막 난리야. 그랬고 이게 순차적으로 나가기로 돼 있던 것들이 초장에 딱 부러져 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나머지가 다 올스톱 된 거죠. 지금은 혁명도 아니고 혁명이 아닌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혁명인 듯 혁명 아닌 혁명 같은 정세. 이게 지금 정세예요. 그러니까 어느 쪽도 다른 쪽을 제압을 못해요. 이걸 이제 정치 이론에서는 이중권력 상태라고 그래요. 원래는 대통령 권력이 제일 센 권력이죠. 그리고 그걸 견제하는 의회가 있는 건데 이 대통령 권력의 우위가 무너진 거예요. 대통령의 직무가 정지됐기 때문에. 그래서 한덕수 씨가 대행을 하고 있긴 한데 그 원래의 대통령과 행정부의 권력 행사를 못해요. 남태령 막고 이런 짓은 하지만, 그러니까 저쪽은 힘이 좀 약해져 있고 국회는 지금 맥시멈 지금 충전돼 가지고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하는 상태예요. 이렇게 되면서 이 둘이가 비슷해진 거예요, 지금. 이게 이중 권력 상황인 거죠. 여기서 이제 이 주도권을 누가 잡느냐가 향후의 정세를 결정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지금 총수가 제보받은 내용 중에서 중요한 것들을 국민들에게 알린다든가 이런 것들이 이 기싸움에서 민심을 더욱더 이 국회 쪽으로 쏠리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고요. 이제 브래드 셔먼 의원이 그 정보를 한국인에게 제공하려고 이제 인터뷰를 했던 것 같고요.
그랬던 것 같아요.
예, 미군 고공정찰기가 그 12.3 내란 사태 이후에 한 열흘 넘게 이렇게 이 한반도 남쪽을 주로 정찰을 하고 또 뭐 코브라볼이라고 뭐 오키나와에서 온 또 뭐 정찰 뭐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걔들도 이쪽으로 와서 돌고 이랬던 것들은 급박했기 때문에 그랬던 게 아닐까. 그리고 일부 잔당들의 난동이 있을 수 있는데요. 지금 계엄령은 못해요. 왜 못하냐 하면 이제는 군이 말 안 들어요. 그렇게 되면 자기네들 어떤 비선 조직을 통해서 가동할 수 있는 개별 부대를 움직일 수 있는데 이거는 진압돼요.
이제,